할렐루야! 아, 오늘도 복된 날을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 안전과 또 건강과 풍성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1장입니다. 21장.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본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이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고둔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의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난에 던지시느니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아기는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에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해서 보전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 나니, 이는 자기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거짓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아기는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사울나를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네 1절에서 3절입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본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왕의 마음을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것입니다. 하다림이 왕을 다스리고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나라를 다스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라가 평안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정직하다, 나는 올바르다. 스스로 사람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하다림이 다 마음을 보고 평가하고 계십니다. 진실해야 됩니다. 진실하고 바르게 사는 것을 하나님이 기쁘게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복을 주십니다. 5 절에서 6 절입니다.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다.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부지런하게 일하면 그 사람의 경영하는 것이 다 풍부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이 열매 맺힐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조급하게 당장 열매 몇 개를 바라면서 안 되면 왜 열매가 없어 하며 좋다는 것을 이렇게 저렇게 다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믿고 인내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내일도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고 순종하고 기도하면서 수고하면서 기다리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일하고 있으면 풍성하게 거두게 하십니다. 속여서 재물을 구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부지런히 일하며 주님을 따라가야 할줄 믿습니다. 아멘. 8절에서 9절입니다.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고든니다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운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죄를 지으면 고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도 막히고 저렇게 해도 막히고 고생합니다. 주림을 믿고 주림의 말씀대로 살고 죄 짓지 말고 깨끗하게 살아야 됩니다. 바르게 그리고 평탄하고 형통한 길을 가게 됩니다. 싸우지 말고 화목하게 사랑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이게 바른 길입니다. 복을 받습니다. 행복합니다. 11절에서 12절입니다. 고만한 자가 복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도하리라 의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난에서 던지 아, 건지시느니라. 아, 악인을 환난에 던지시느니라. 고만한 자, 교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 주변 사람들이 다 깨닫게 됩니다. 아, 고만한 자가 벌을 받는구나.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으면 지식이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식이 많아져서 잘 살게 됩니다. 길이 평탄하고 형통하게 됩니다. 여우수와 1장 8절 말씀입니다. 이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내가 형통하리라. 아멘. 19절에서 21절입니다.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혜 있는 자의 지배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공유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유와 영광을 얻느니라. 싸우지 말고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지혜 있는 자, 하다림을 믿고 따르는 자의 집에는 보배도 있고 기름도 있다는 겁니다. 부요합니다. 불을 켤수 있고 먹을 것도 있고 맛있는 기름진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주림을 믿고 따르는 것이 제일 지혜로운 겁니다. 집도 환하고 따뜻하고 기름진 맛있는 음식을 먹고 삽니다. 행복합니다. 그런데 미련한 자 하다님의 말씀을 안 듣고 자기 마음대로 욕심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좋은 걸다 빼앗깁니다. 힘든 삶을 사는 겁니다. 주림을 믿고 따르고 하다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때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 생명 있고 구원 있고 주름께 지혜가 있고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23절에서 25절입니다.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란에서 보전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막말하지 말고 입술을 지키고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환란해서 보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겸손해야지 망령된 자가 안 됩니다. 하다림을 떠난 자가 교만하고 망령된 자입니다. 하다림을 믿고 선하게, 의롭게, 열심히 일할 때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주십니다. 아멘 30절에서 31절입니다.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라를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아무리 사람이 지혜롭고 명철과 무략이 있어도 하나님을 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최고이십니다. 지혜이십니다. 나는 주님만 믿고 따라갑니다. 주님의 말씀만 믿고 따라갑니다. 해야 됩니다. 싸우기 위해서 마병을 준비하는 것처럼 준비할 것을 준비하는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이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할 때 승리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믿음과 은혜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합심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부지런히 일하며 서로 사랑하면서 살게 하옵소서. 성경 말씀 가정 교육 성품 물련 사역에 은혜 풍성히 하시고 열매. 내게 하옵소서. 코로나가 사라지고 모든 병들이 떠나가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자리에 불러주시며, 말씀 듣는 자리에 불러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또 삶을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진실하고 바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부지런히 일하며 서로 사랑하면서 화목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성경말씀 가정교회 성품훈련사역에 은혜 풍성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열매 풍성이 맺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가 사라지고 모든 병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 てれます。